자, 그 다음 어, 이런 분들이죠. 어, 너네는 일 년이, 너는 한 달이야? 난 일 년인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어, 어, 난 일 년이야. 어, 정말. 나 부럽지? 뭐 이런 분 있어요. 자, 누구신지 한번 모셔볼게요. 박정윤님. 무려 삼십오 퍼센트! 여러분 이십오 퍼센트 해주시겠습니까? 삼십오 퍼센트 해주시겠습니까? 삼십오 퍼센트! 자, 에프피 소리 질러! 어, 당황했어, 당황했어. 나, 나 같은 애 처음 봤지, 이런 애. 어. 뭐 여기 팬클럽 있어요? 돈가스 받았어요, 얘한테? 어? 어, 여기 잘 보이면 돈가스 진짜 맛있어요. 김기문! 네, 울산에 아주 맛있어요. 자, 저희 도전 다이어트는 세 번 연속 도전했을 때 십팔 이렇게 해주시는 거. 자, 우리 김기문님 앞으로 오실게요. 자, 두구두구두구두구 다음. 자, 홍아리. 두구두구두구두구 다음. 신세영. 다음. 자, 육. 지금 욕한 거예요, 나한테? 어, 그래요. 알았어요. 어, 그래. 어, 어, 어. 아, 내 욕을 많이 하나 봐요. 혹시 부부가 쌍으로 욕하는가요? 어, 그래요. 알았어요. 어. 자, 몇 킬로 뺐어요? 십 킬로 넘게. 자, 여기 서울대 혹시? 어, 공, 공부를 됐다 잘하더라고. 아니, 친구들이 질문을 영양, 이렇게 우리가 쉐이크 먹으면 이거 뭐 좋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성분이 뭐 이렇게 몸에 몸에 이렇게 얘기를 한대요. 근데 내가 주변에 뭐 그런 애들이 있어 이랬더니 아, 제가 학교가 그래서요. 그랬더니 뭐 학교가 뭔데 했더니 옆에서 서울대, 서울대. 아, 서울대. 머리도 좋아해요. 얼굴도 이쁜데. 자, 몇 킬로 뺐어요? 십일 킬로. 십일 킬로. 와. 삼 개월 세 번 도전해서. 아, 우리 하, 이 친구는 정말 대단한 친구예요. 어, 저기, 예, 진행이 안 되네. 자, 네? 홍혜림 씨인데 삼 개월 동안 몇 킬로 뺐죠?
십 킬로그램 빼고 총 이십삼 킬로그램.
어, 총 그러면 이십삼 킬로그램 뺐어요. 이십삼 킬로그램. 근데 어, 그 이 친구는 쉐이크 데이, 아까 여기도 쉐이크 데이를 했지만 쉐이크 데이를 되게 오래 하셨어요. 그래서 정말 어, 놀러 가서도 안 드시고 하더라고요. 쉐이크 데이를 며칠 연속으로 하셨어요?
백 킬로그램.
와. 여러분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이렇게 십 킬로그램 이상 빼준 우리 대단한 코치님들 앞으로 모실게요. 의 판단이 옳으신지, 제가 바꾸어야 되는지, 내 인생을 턴을 해야 되는지 기회를 딱 한 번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의 선택에 만족하십니까?
바꾸고 싶어요.
바꾸고 싶어요. 자, 그러면 바꾸세요. 네, 지금 바꿔보세요. 뭐, 요따위로 하실 거면은 어, 네 인생 네 맘대로 사시는 거야. 자, 어, 미안해요. 속마음이 나와가지고 제가 성격이 그럴 수 있어요. 자, 바꾸신 거예요? 자, 이제 기회 없습니다. 자, 이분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인생 지금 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자, 바꾸시겠습니까? 지키시겠습니까? 바꿔볼게요. 바꿔볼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그래요? 음, 좀 떨어져요. 텔레파시가 통하나 봐요. 어, 좀 떨어져. 자, 다시 한번. 가위바위보! 자, 뒤를 도세요. 네, 눈 뜨세요. 네, 구 킬로그램 감량했어요. 무려. 우리 나이가? 와, 진짜. 한 달에 구 킬로그램. 여러분들 할 수 있습니다. 이분 누구신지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끼워주세요! 장수진님! 장수진님! 와! 장수진님 코치 누구예요? 코치님 관리 잘해주시던가요? 에, 아, 뭐, 뭐 그저 그랬나봐요? 그 코치님 관리 계속 받고 싶어요? 아, 뭐, 어, 에스비, 에스비 안 해줘서 약간 지금 삼 초에 금이 갔어. 삼 초에 금이. 예, 축하드립니다. 장수진, 육 등 홍혜림, 오 등 신지연, 사 등 전진주님 앞으로 모실게요. 어디 가서 경품되면 멍 뛰죠?
네.
저희는 안 뗍니다. 그대로 드려요. 다 드려요. 자, 이 오십만 원의 주인공 봉투에 넣으세요. 자, 그리고 이 등 이십만 원, 삼 등 십만 원. 크, 이거 누구, 이게 제일 뿌듯할 것 같아요. 일 등을 배출한 코치님, 코치비. 어? 이 등을 배출한 코치님. 자, 여러분들 초대할 때 코치들이 코치비 내, 내요. 어, 그거 모르시죠? 어, 근데 자꾸 저희 등수에 안 들고 그러면 코치 열받거든요. 코치비 냈는데. 어.
남한테 주잖아요. 그래서 이 옆에 있는 애가 저 자꾸 스폰서님 제가 다음 기수에 다음 기수 지금 세 번째예요. 근데 오늘 삼, 세 번을 어기면 어, 곤장 제가 곤장을 칠 거예요. 근데 되는지 한번 봅시다. 자, 아, 어, 민속, 민속촌 데려가려고요. 민속촌 알죠? 띵띵띵띵띵 이거 제가 떡방아를 한번 찍어보려고요. 애를. 자, 현금 시상의 주인공 팔기 도전 다이어트 최종 수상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삼 등 이 등 양미요? 맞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십만 원의 주인공 일 등 불러주세요.
네, 너무 한꺼번에 많이 빼면은 늙어보여가지고.
아, 그래서 지금 한 기수 조금씩 조금씩 빼다가 이제 막판에 또 빼신 거예요?
네, 그래서
그 지난번 일 등에서 오십만 원 뭐였어요?
엄마 없어졌습니다.
엄마 없어졌대요. 그러면 이번에 일 등한 오십만 원 뭐 할 거예요? 여자친구? 아, 이거 아빠랑 사이가 안 좋을걸요?
두, 두어 먹어야 돼요.
듀오, 듀오, 듀오 먹는데요. 이 친구는 제가 저기 장,
어, 정말 많은 분들이 효과를 너무 많이 보셔서 이번에 경쟁률이 제일 치열했던 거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 여기 어떻게, 여기 여자 코치님 입장에서는, 어, 아, 생각보다 복근들이, 이렇게 도전자분들이, 어, 좀 냉정하시거든요, 이분은. 그래서, 어, 복근이 어떻게 만족스럽습니까?
아니 사실 허벌라이프 이 복근 대회는 있을랑 말랑 하다가 안 보이다가 이런 분들이 사진을 찍기 위해서 그 기간에 더 만들어서 가는 게 묘미인데 너무 많이 만들어 갖고 와가지고 제가 아까 긴급 막 회의를 했어요. 이건 나 심사위원 못 해먹겠다. 뭐 누구 떨어뜨릴 수가 없는데 나 안 할란다 다음부터는 이게 그래가지고 참 저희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어, 저는 식스팩 서바이벌 요번에
아 너무 잘하시네.